이 판 도박판 좀 한번 열어볼까? 아니, 인포는 쉽지. 인포 왜 못함? 그 겁쟁이들의 쉼터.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인포인데. 하지만 나는 가만히 있지 않아. 내가 죽거나 네가 죽거나지. 아니, 원래 인생은 그런 법이야. 내가 다 죽일게. 인포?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그 겁쟁이들이나 하는 그 쉼터. 난 바꿔봐.
음, 음, 그렇군. 생각보다 간단하네.
종이조. 승복 줘, 승복. 승복. 아, 어지러워. 승복.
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. 미래가 더 중요하다는 선생님도 있었지. 뭐, <laughs> 이해는 안 가지만.
얘 하나씩 하자가 있네. 하...
안 해든 걸.
승복이 없다.
타워 같은 거라도 할 수 있을까?
늑대 먹고 갈까? 왜 와이? 난 싸, 세니까. 야, 내 거야.
되지?
내 거라고.
아, 속도 위반!
아, 좆됐. 야, 다시 싸워.
속도 완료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굿!
생...
체력템 조졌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조졌다리.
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꿀띠. 너무 상심하지 마. 상대가 나잖아. 내가 잘하는 걸 어떻게 해. 가지고 있음. 승복이 없어, 승복이.
두근거리는데? 넌 과속이야?
한번 가봐야지.
좋아!
이 강함을 굴려야 돼.
모두 두근거리는
이 강함을 빨리 굴려야 함. 아, 씨발, 야, 잠깐만. 내 붕대.
야?
야, 저 중요, 중요한 붕대를, 씨발, 내 능지.
Don't worry. 여기서 승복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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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-, 승복씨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버려, 이 쓰레기. 아, 붕, 아!
저 누나?
너 자신 있어? 갑옷 없이 그거 만, 어어어.
마스크는 없어요. 조금 쉬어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야, 내 거야.
안에 든 것은?
붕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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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 줘, 붕대, 붕대. 붕대 줘. 붕대 주라고.
자, 해볼까?
아, 어지러워.
안에 든 것은?
아,
뭐, 미련은 없어.
아, 씨발, 김억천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붕대 없다.
금지구역이 지,
재미가 있는데?
잃어버린 붕대를 찾습니다.
안에 든 것은? 미안해. 귀여운 애였는데.
붕대 줘. 감사합니다.
이럴 땐 뭐라고 하지? 유레카!
이제 난 신이고 무적이다.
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너 누구야?
이런 의미로.
아니, 왜 또 현우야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뭐야? 싸워야 함.
설치 완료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조준 발사.
다음, 다음.
지켜야 돼, 지켜야 돼. 템 이거, 어, 숨겨야 돼.
다음. 일단 쏜살같이 움직이는 거야.
지금 내가 센 이유?
너 빨리.
나라서.
아!
그, 귀찮음. 이제, 이제 하면 됨. 아니, 사람 죽이면 헤르메스 나옵니다.
뭐?
걱정 마세요. 아니, 그 빌드업 왜 함?
미안해. 귀여운 애였는데.
지금 숲 가면 사람 떡하니 있어가지고 그 죽이면 헤르메스 템. 아, 그냥 맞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까니까.
오, 씨발. 야발, 와드 하나 있어서 다행이다.
됐어. 오프로드라도 이야.
저 도망가도 죽었을걸요? 애매했어, 애매해.
너 과속이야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이제 헤르메스 좀 가볼까? 슈이츠가 위크를 잡았네요?
두근거리는데?
이거 씨씨티비를 따고 갑시다. 와드 있으면 슈이츠 이길만한데 와드가 없어서 좀 애매하다. 자, 단쇼네. 심지어 와드를 준비해야겠는데 하나라도.
이러는 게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.
음, 나딘 근데 써도 무서울 게 없는 친구라.
아, 속도 위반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번화가 쪽에서 주, 절에서 죽은 것 같은데? 바로 가.
신기한 게 많네. 낯설어. 조용한 곳이구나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속도 위반!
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아니, 여기 들어온 건 선 넘지.
최종 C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왜 안 보이지?
순간이동?
저 쇼는? 아, 여기다. 늑대 죽었네.
텅 빈 병원을 달리면 소리가 복도에 울리겠지?
씨씨티비 따여있고.
어우, 이런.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?
뭐함? 어디감?